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CN 초대석입니다. 오늘 김부언 성균관 전 서, 어, 사정위원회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들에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유림 선배 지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오 대 성균관 사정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무를 일해왔던 김부언 전 사정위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그 사정위원장을 역임을 하셨는데 그 전에 그 시청자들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사정위원회라는 것은 무엇인가? 성균관은 들어봤어도 성균관 내에 사정위원회라는 조직이 무엇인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먼저 간략하게 사정위원회란 무엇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성균관 종헌규칙에 보면 어, 성균관 내에 사정위원회를 둘 수 있다는 조항과 성균관 사정위원회의 그 임무가 명기가 돼 있는데, 그렇게 세부적인 어떤 임무가 명기가 되지 않는 대로 않는 채 그냥 사정위를 둘 수 있다. 이러이러한 성균관과 지방향교에 대한 어떤 제도상 또는 운영상의 문제 요인이 발견 시 거기에 대한 어, 문제점을 좀 발견해서 시정 내지는 보완하라고 하는 그런 임무가 명기된 업무를 수행을 해왔었는데, 그 종헌 규칙의 임문안에 보면 세부적인 사항이 명기가 잘 돼 있게 안 됐기 때문에 일하는데 다소 어려운 점은 좀 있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유림들이 화합하고 서로 존중할 수 있는 또는 전통 문화를 계승하는 데 진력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유림 세계가 될 수 있게끔 그나마도 어, 역할을 좀 부분적으로 했다고는 자부는 합니다만은 미흡한 점도 많았던 점을 이 시간을 빌려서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은 사정위원회라는 것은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뭔가 잘못된 거, 미흡한 부분을 찾아내서 고쳐나가고 개선해 나가는 그런 것을 담당하는 조직이라는 뜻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회서로 본다면 부분적인 어떤 제도와 장치가 잘못됐거나 음.
예.
거기에 대한 운영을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거나 또는 사람 간의 어떤 인선 과정, 추천 과정에 에, 그 규정과 규칙을 위반하는 사례가 발견되거나 또 거기에 대한 의제기가 있을 경우에는 사정위원회에 바로 어, 그 사안을 심의 결정해서 필요에 따라서 현장 조사도 할 수도 있고 음.
예.
또 거기에 대한 어, 조치도 취해서 관장으로 하여금 새로운 변화되고 좋은 방법을 택하는 그런 유림의 세계가 될 수 있도록 뭐 보완하는 데 뒷받침해주는 그런 위원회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근자에 일반 사회에서 쓰고 있는 사정위원회라는 용어보다는 뭐 윤리위원회라 할까, 어, 어떤 시정위원회라고 한다든지 뭐 이런 용어가 많이 있을진데 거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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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명칭은 바꾸더라도 그 조직 자체가 필요가 없다거나 하는 말을 하는 분은 전혀 없죠.
전혀 그것은 아닙니다.
필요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바른 윤리로 가는데 모범을 보여야 되는 유림들 입장에서 예, 잘못된 부분은 고치고 시정하는데 그 사정위원회라는 조직 자체는 꼭 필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단지 지금 최근에 와서의 명칭은 조금 어울리지 않으니 음. 명칭은 바꿔볼 필요는 있다.
네.
예, 여기까지가 지금 어, 최근에 저도 들은 얘기와 사정위원장을 <laughs> 직접 어, 역임하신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그 부분은 좀 납득이 갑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세요. 선생님, 그 이제 성균관으로 오시고 사정위원까지 이제 지내시기 전에 뭔가 그래도 유학에, 유교에 관심을 어느 순간에 가져서 이 길로 들어오셔, 이쪽으로 오신 것 같은데, 그러면 언제부터 이 유학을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내 인생의 어떤 필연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 제가 성장했던 곳이 아주 산간 오지였고, 어, 그런데 그 초립동 시절에 그 당시는 초등학교였습니다만 입학하기 전에 그 향교 부근에 간에 조금 그 기거한 바가 있었는데 그 향교라고 해서 아마 공자님의 무슨 사당이다 라고 하는 용어 정도만 알았지 그 장소가 아, 유교 사상의 기본인 인의예지 충효예라고 하는 그런 우리 어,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의 하나의 국교 사상인 것을 그 초립동 시절에 알았다가 그 이후로 제가 이제 오지에서 어, 부모님들의 덕으로 어, 도시로 이제 유학을 중고등학교를 가게 되는데, 그 당시는 중고등학교를 지방에서 도시로 나가면 유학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가서 그 향교에서 그, 그 당시에 그 선비님들, 그러니까 아마 요사이로 말하자면 아마 정교장이 그런 어르신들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분들이 즐겨 쓰던 그 용어, 뭐 명심보감이라든 그 기절 같은 것을 자꾸 들은 바가 있고, 그래서 제가 유별나게 한문 공부에 상당히 주력을 해서 어, 어찌됐든 중고등학교 시절에 한문 시험에는 항상 만점을 받은 그런 기억도 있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당시는 학교 교사로 가서 후예를 가르치는데 이런 한문이나 윤리 선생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쩌다 대학을 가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조금 이 법학이나 행정학에 주변 사람들 관심사가 있어서 그 분야에 공부를 가게 돼서 졸업과 동시에 바로 그냥 국립경찰에 투신을 해서 당초 내가 의도했던 어떤 교사직보다는 특수직인 공안직에
예. 예, 예. 예. 음. 음.
투신을 해서 한 사십여 년 가깝게 특히 서울경찰청, 경찰청에서 특히 정보 분야에 오랫동안 근무를 하다가 일선 경찰서장까지 마치고 나서 그 초립동 시절에 보았던 어떤 그런 공자사상 또는 유학에 대한 어떤 인식이 아직도 잠재의식이 있었던지 다시 한번 성균관의 주변에 가서 다시 한번 유학을 새삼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퇴직과 동시에 바로 성균관의 어떤 강좌에 한번 참여를 했다가 또 주변 사람들 권유도 있고 그래서 성균관에 출입했다가 삼십오 대 때
음. 예, 예. <laughs> 예.
뭐 일은 잘 못했습니다만 <laughs> 위원장이라는 훌륭한 직을 맡았던 그런 내 나름대로의 큰 배움도 가지게 됐습니다.
예. 아이, 뭐, 굉장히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어떤 조직의 위원장까지 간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데, 예, 사회 생활을 하시면서도 경찰서장까지 가셨으니까 장을 가셨고, 높은, 제, 높은 자리 가셨고, 예, 퇴, 정년 퇴임을 하시고 그 전에 공부했던 것에서 기억이 남아서 그것을 좀 더 보강하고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 공부해서 그친 게 아니고 그래 또 나름대로 이 조직에서 또 유림과 유교 발전을 위한 또 공헌을 또 많이 해주셨네요.
예, 뭐 그렇게 과찬의 말씀 같습니다만 아마 그런 계기가 됐지 않냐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유교에 대한 그 관심 자체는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 다녔던 그 학교가 향교 근처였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보면 환경 이런 게 중요해요.
예.
그게 만약에 향교가 그 바로 옆에 없었고 내가 거기에 관심이 없었다라면, 그런 걸 전혀 몰랐더라면 전혀 관심을 못 가질 수도 있었잖아요.
바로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학교 옆에 또 향교가 있고 그 향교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그때 당시 어르신들이 공자님 말씀하시는 거를 듣고 그러다 보니 한문이 좋고 공부가 좋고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었지만 어떤 현실적인 문제로 그 경찰직을 하셨지만 사회생활이 끝나시고도 다시 또 그 공부에 대한 욕구 열의가 예, 성균관으로 이끈 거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예. 그런데 그 사정위원장이라는 것이 그냥 되신 게 아니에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경찰서에서 경찰서장까지 하셨으니까 그 직책이 그대로 이어져서 성균관에서도 또 그 나름대로의 역할을 또 비슷하게 하실 수 있는 역할을 부여받으시고 또 사회봉사 차원에서 또 이만큼 해주셨네요.
예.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좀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직무의 속성을 그대로 얘기를 한다면 아마 연계도 됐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예, 당연히, 예.
예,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유림에 와서 생활을 한다는 거는 봉사인데, 그러면 이제 뭐 저, 평소에 생활하시면서도 봉사에 대한 일들을 뭐 많이 하시고 계시나요?
예.
그 전에도 하셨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성균관에 제가 이렇게 활동하기 전까지는 공직에 있었기 때문에 에, 우리의 우리 경찰의 이념적인 목표가 봉사와 질서였는데 음.
음.
거기에 맞지 않는 경찰의 직위의 특수성도 좀 있습니다. 어쩌면 봉사할 만한 그런 여건도 안 될 분야 부분도 있지만은 또 직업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늘진 데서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을 자꾸 이렇게 관과를 하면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내 정신에도 다소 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그런 특수직의 근무를 하고 나니까 좀 더 학문 분야에서도 그래도 아마 유교 사상 그런 문화 이런 분야가 필요하지 않느냐라는 그것도 인식이 돼서 그런지 어찌됐든 그것도 인연인지 제가 이렇게 성균관에 이렇게 하면서 특히나 또 유림방송 개국과 동시에 바로 이렇게 초대석에 이렇게 발언을 하게 돼서 정말 고맙습니다.
음, 예, 예. 예. <laughs> 예. 예. 아니, 이렇게 조, 좋은 일들 많이 해주시고 유림 발전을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해주셨는데 당연히 나오셔가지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야죠.
<laughs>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laughs> 예. 그러면 이제 경찰 생활로 이제 그 평생을 경찰 생활로 젊음을 다 보내셨는데 쭉 지내시면서 유교가 크게 따져보면은 충, 충효, 예 이런 것들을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충성, 예절, 효도 이런 것들과 관련된 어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기억에 남는 사람들, 경찰 생활 하시면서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막 경찰 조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용어상으로는 경과란 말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직종별로 뭐 수사 분야의 전문가, 뭐 형사 분야, 교통 분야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만 저는 주로 이제 정보 대공 분야 이런 분야하고 또 학교에 이제 교관도 오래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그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주로 일을 하다 보면 특히 또 정보 분야라는 게 뭐 특별한 거 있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민초들이라든가 국민들이나 시민들이 편안함이 무엇이고 경찰권을 발동하는데 합리적인 발동이 됐느냐 하는 것도 한 번쯤 들여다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정보 분야인데, 정보 분야에서도 종교단체의 어떤 그런 활동상 또는 종교가 국민들한테 미치는 영향 이런 부분도 어, 정보 분야에서도 관심도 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이 어렸을 때의 내가 인식했던 유학, 또 경찰 정보 분야에서 근무했던 그런 분야도 있었지만 또 일선 지방경찰서장을 나가서 이렇게 일을 해보니까 제일 먼저 인사 갔던 곳이 향교의 정교님한테 제가 제일 먼저 인사를 갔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그랬더니 그 당시 그 정교님께서 이렇게 정복을 입은 경찰서장이 찾아와 주셔서 고맙다라고 막 근자에나마 어, 일선 경찰서장이나 뭐 시장군수 또는 뭐 국회의원들이 당선되거나 하면 고유례라고 하는 형식을 많이 갖춘 것 같던데, 예, 당시에는 이렇게 관복을 입었던 사람이 뭐 인사를 가니까 아마 그게 하나의 고유례의 준하는 것이었는지는 몰라도 아주 그 정교님께서 어, 경찰서장에 대한 인식을 바르게 봐주는 그 당시 그런 그 흐뭇함도 좀 있었고요.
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또 지역의 어떤 치안의 책임자로 있으면서도 지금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뭔가 내가 그런 유교 사상에 가까운 그런 치안 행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항상 제가 머리에 두고 그 업무를 수행해 왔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셨던 대로 아마 그런 부분에서 제가 유림하고 인연이 좀 그래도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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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아무래도 높은 자리에 있으신 분이 그래도 향교 어르신을 제일 먼저 찾아뵙고 하는 것들 자체가 예전에는 좀 드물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됨으로써 밑에 부하 직원들에게, 밑에 직원들에게 또 모범이 돼가지고 아무리 그 범죄자를 잡고, 어, 사회를 좀 험한 사람들을 좀 다루는 직책이라 하더라도, 예, 사람의 어떤 사람과의 대-, 근본적인 관계에서 충효예나 이런 부분들을, 어, 좀 더 강조하고 이런 것들을 사람, 어, 후임, 후임자들에게, 후배들에게 또 부하 직원들에게 또 보여줄 수 있는 모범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자랑을 한번 더 한다면요. 당시에 그 지방경찰서장을 이제 일 년쯤 지났는데 춘추 석전대제라고 하는
예.
이제 공자님 재단의 그 큰 행사에 봉행장을 한번 제가 받아가지고 아헌관도 제가 이제 같이 참여를 하고 그랬는데 당시에 그 선비들 세계에서 문관이나 예를 들자면은 교육에 종사했던 분이나 뭐 지역의 목민관들이 주로 하는 그런 제수의 하나의 헌관으로서의 했는데 특정한 복장을 갖추고 나름대로의 쇠붙이를 달았던 경찰서장이 아헌관을 봉행하게끔 배려했다는 그런 소리도 듣기는 들었습니다만, 그래서 그 당시에 지방신문에 그 아헌관으로 봉행했다는 것도 부분적인 <laughs> 보도된 사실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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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유, 그러면은 이제 현직에 계실 때부터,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유림과 유교의 관계가 없었던 건 아니고, 예, 지속적인 관계도 있었고, 그 부분이 또, 예, 마음에 남아서, 예, 또 자랑스럽게 또, 예, 어떤 유교 쪽에 또 이, 어, 나중에 은퇴하신 다음에 헌신하고 봉사하시는데 어떤 밑거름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아헌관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쭉 사회에 그 말씀은 이제 좀 많이 겸손하게 하시고 좀 빠뜨리신 게 있는데, 쭉 아까부터 얘기를 들어보면 예, 현재 젊으셨을 때, 현재 계실 때부터도 사회 봉사를 항상 하-, 봉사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시면서 쭉 근무를 하셨다고 하시는 걸 보면은 참 사회, 우리 사회가 이렇게 그나마 발전하고 사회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건전하게 돼가는데, 예, 선생님 같은 분들의 숨은 노력이 바탕에 차곡차곡 쌓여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음, 다시 조금 사정위원회를 좀 하셨으니까 성균관 얘기로 다시 좀 돌아와서 사정위원장을 하시면서, 어, 주로 어떤 일들을 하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떤 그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일을 하셨는지 그 부분도 조금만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진행자께서 아주 성균관과 지방향교하고 관계, 또 성균관의 임원 구성 문제, 또 향교에서 추천하는 임원들의 관계, 이런 분야에서 우선 성균관과 향교의 어떤 예, 틀이라고 하면 틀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예.
그런 네. 것이 좀 생겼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예.
그 자체가 종원과, 그러니까 성균관의 종원과 지방 향교의 규칙이
음.
좀 맞는 부분도 있지만, 에, 거의 좀 나름대로의 독립성을 가진 향교들이 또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용어 자체가 좀 이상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부분적인 성균관과 향교의 부분적인 어떤 충돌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음.
에, 거기에 관련해서 어, 이제 유림중앙회라고 하는 또 이제 성균관에 많은 이제 우리 선비님들이 구성된 어, 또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와 성균관의 관계, 이런 것을 앞으로는 성균관 자체 내에서도 사정위원회뿐만이 아니라 관련된 모든 부서와 지방 향교 또는 서원 이런 관계에 어찌 되면은 합리적이고 보편성 있는 그런 좋은 규칙을 좀 일원화시켜서 보다 나은 유림의 우리 제도와 운영이 정말로 모범이 될 수 있고 사회에 귀감이 가고 진정한 유림들한테 존경과 또는 국민들로부터 역시 유교 사상이 우리한테는 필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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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시기가 도래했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림방송이 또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 더욱 임무가 크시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유, 앞으로도 자주 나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예, 마칠 때 시간이 됐는데요. 유림의 어르신으로서, 자, 우리 유림이, 유교가 발전하기 위해서 어떤 길을 나가야 될지, 예, 마무리 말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안한 용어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들을 이해하는 유림, 또 우리 유림 세계에서 또 우리 유림인들이 구현해야 할 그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성균관과 향교와 서원과 모든 관련된 우리 유림의 전체가 통합하고 상생하는 그런 우리 성균관의 진정한 모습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네.
특히나 뭐 오늘 이렇게 유림방송 개국의 크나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떤 어, 방송보다도 어, 우리 유림들이 진정한 사회 정화를 하고 국민들이 뜻하는 그러한 유림의 세계가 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바로 이때지 않느냐는 생각을 가져보면서요.
예.
아마 유림들이 점차적으로 젊은 세계와의 연계만 잘 이루어진다면 앞으로 유림은 영원하지 않겠느냐.
예.
저 나름대로 그렇게 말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아이, 참 마무리 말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통합과 화합과 젊은 사람들, 젊은 분들과의 어떤 소통, 요 세 가지를 딱 강조하셨네요.
상생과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통합과 화합과 젊은이와 소통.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부분을 마무리로 강조했는데, 앞으로 유리, 유림이, 유교가 발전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해 주신 것들을 저희도 노력을 하고 또, 어, 앞으로도 계속 이제 뭐 계속 봉사를 하겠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예, 좋은 위치에서도 사정위원장은 이제 그만두신 거죠, 지금으로서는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만두셨지만 앞으로도 또 좋은 기회가 또 오면 그, 어, 유림 발전을 위해서 계속 봉사를 해주실 거라고 <laughs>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유림 방송도 뭐 출연 계기가 됐으면 언제 불러주시면 어, 또 우리 성균관과 지방 향교 또는 유림의 세계에 커다란 시기가 곧 올 것 같으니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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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열심히 뒤에서 봉사하겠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예, 예. <laughs> 선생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